아, 그래?
응.
딱 맞네요. 고마워요, 챙겨줘서.
아니 씨발 팀에 리사 있네.
음.
얘 별로 약하네.
아이고, 저거 괜찮나 상태?
저기 케니스 쪽으로 감. 물수, 아, 묻혔네.
아, 빠졌네. 빠졌네, 빠졌네.
서로 크로스 카운터 한 대씩 하고 갔다. <laughs>
한 번, 한 번.
응.
아, 네, 쟤네 사거리가 존나 길구나. 엘프리드 사거리 김?
사거리 길지.
이쪽이나 먹어야겠다.
애플리데 궁이 사거리가 길어요, 궁이.
무지성 리쳐먹기. 이것도 내 거야. 아,
오.
난 이러다가 뒤질 것 같은데? 튀어야겠다.
나는 충분히 버텨. 나는 충분히 버텨.
하나 또. 와, 졸라 기네. 하나 또.
탐색이 맞나 보네.
탁시가 다시 돌아온대.
리사보다 김? 칸타빌리아?
어씨, 렉 왜 이렇노?
F야?
응, 다 일반 스킬이야.
아, 일반 스킬은 리사보다 짧을 건데.
응. 근데 쟤네 왜 이렇게 타워 까는 게 빠르지? 타워 졸라 빨리 까네.
아,
타워가 약한 건가?
몇 분이요?
어,
잠탱인가 지금 들어온 거?
어,
그렇지 않을까? 그렇네.
Hi hi hi.
어, 뭐야.
하이, 몇 분대요?
딱 맞네요.
와, 렉 뭐야.
38분대인데 팀 꼬라지 보니까, 아니 이거 한타 꼬라지 보니까 금방 끝날 것 같다. <laughs>
내려와서 뒤졌다.
어, 뭐야, 이거 안 맞네?
그럼 나는
와, 저게 안 빨려 오네?
협력전 한 판 돌리고 와야겠다.
이거 방금 렉 뭐지, 방금?
테니스 좋아 보임.
뭐야, 족보네 호흡이니?
아, 지금 4인 하심?
내가 트롤
상지는 왜 듣고 또 브로네로 바뀌었네? <laughs>
키우, 키우, 키우.
브라우니 뽑았냐? 잠탱?
어?
브라우니 뽑았냐?
아니, 아직?
밀렸네.
나 다 뽑았어.
아, 성은도 다 뽑음?
응.
대단한데.
그냥 존버하던 거 있어가지고.
존버하는 걸 왜 브라우니한테 풀었죠?
더 못 구하는데. 아씨.
그냥 꼴려서?
아, 꼴리면 어쩔 수 없지.
그렇지.
<laughs>
역시.
원래 노란달 존버하던 건데 안 끌려가지고. <laughs>
아,
그래, 입에 브라우니 뽑고 다음에 흑제를 뽑으려고.
고마워요, 챙겨줘서.
왜 이렇게 길어? 타워를? 타워가 여기서 밀리네? 어, 밀렸다.
아이고, 나냐.
딜러보단 서포터를 선택한 그
와우.
다음은 흑제레다.
흑제를.
흑제레 개 이쁘던데 보니까.
어, 애초에 쟤의 캐릭터 자체가 존나
여미야선.
유부여의 딸이잖아.
<laughs> 그게 나이가 얼마 몇이라고요? <laughs> 그 몸 상태에 그거 나이가 몇이라고요?
와,
<laughs>
좀, 내가 들어가면 물릴 것 같은데.
나 공이 지금.
아, 아파.
아이고, 회피팅.
당신들의 시간은 끝났습니다.
나 한 번만 도와줘! 아, 띄우지 말지.
나 죽어. 나 뒤에 뭔가 날라와.
그만 진정하세요.
이쪽에 엘프리드 있을 거임.
악은 여기까지.
나 못 옴 어차피.
응.
딱 맞아요.
어이씨. 어이씨.
사거리가 존나게 기네. 제 캐릭터 좋다. 나름.
아, 팀 하나가 니사서 타워.
옆에 뭐가 있었는데?
<laughs>
그 특성 개편 그거 얘기 나온 거 보고 생각한 거지만
와,
잠탱이 목소리가 작다, 이거.
나가?
동생 목소리 많이 작아.
잘 안 들려.
나는 평소랑 똑같은데.
잠시만.
목소리 많이 작다 지금.
방금 좀 해봐야겠다.
나 200%는 엄청 작아.
에잉, 에반데?
200% 돼도.
거짓말하고. 어?
고마워요. 챙겨줘서.
제 카루슈 접근기 몇 개임?
응?
카루슈 돌진기 몇 개야?
돌진기. 굳이 따지면 두 개긴 한데 하나는 점프고 하나는 대시 같은 거여가지고
아이고야. 친구분 지금 뭐냐, 뭐,
좀
라이?
아, 지금 울리는데, 지금 소리가 지금
많이 과거에 있어.
아, 올리고 말
다시 돌아오는데, 예, 울려요. 지금, 예, 지금 소리가 돌아와요, 지금.
지금은 어때요?
지금은 안 돼. 스킬을 써봐야 할 것 같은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예, 스킬이 있으면은 돌아와요, 소리가 한 번 더.
울림? 오케이, 잠깐만.
정말 아름다운 소리야.
이거 한타하고, 붙어볼게. 시야 보임? 마틴 있어가 글로 들어가기 좀 애매하긴 하겠다.
딱 맞네요.
나는 버틸만하다. 아닌가?
아니, 뒤에 조심, 뒤에 조심.
오, 저 개피를.
짤?
오, 그래도 한 놈은 땄다. Good, good.
우왕.
아,
트리퍼 먹어, 트리퍼 먹어.
테일의 개오바래.
공치다, 공치다.
응, 응, 오바라 해. 괜찮아.
너 뭘 했니, 양아치야.
나? 족보의 호흡.
저런.
아니, 울림?
지금도 좀 올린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 공감이
우리를 잊지 마.
고마워요. 챙겨줘서.
이건 컴퓨터하고 인터넷 문제란다, 바보들아.
아, 킹치만. 킹치만 그런 건 모르겠고 너의 렉 때문에 게임이 방금 터졌는걸, 한타가.
얘는 안 나오는데? 아, 이건 좀 무서운데.
오, 핑핑이.
아, 이게, 레콘이 상대방한테만 걸림?
딱 맞네요.
아, 저한테도 와요.
아,
저도 지금 0.5터치 지금 뭐냐, 반응 느려요, 지금.
반응이 느리대. 그런 애가 탱커를 하면 어떻게 될까?
개깡패들. 탱크 하면 제일 깡패다. 나시 말론 그렇더라. 핑 안 좋을 때 탱크 하면 개깡패 된다고. <laughs>
물었음?
신양아치.
들어갈게.
개심양아치.
으아,
잠깐만.
으아.
걸렸다.
뒤지겠는데, 이거?
TN 죽음.
이만 끝내겠습니다.
나이스!
우와, 개양아치 새끼 진짜.
와우, 대박 냈는데. 호자?
보자 보자 보자.
호자 될것 같은데요. 이제 핑 뭐라 할 순 없겠네.
아이씨 뭐야.
핑 돌아왔네.
이제 세컨. 안 하나, 여기서 하나. 런,
우왕.
전판이랑 케니스 차이 인정.
한,
진짜 케니스 차 인정이다.
야 방금 <laughs> 야 방금 양클릭으로 립 때렸거든?
왜, 뭐 했음? 어.
내 뒤에 <laughs> 몇 칸 날라감.
잘 먹구나.
이것이 바로 족보의 호우.
고마워요. 챙겨줘서.
오, 이제 포기했나, 포기했나. 핑 돌아왔는데. 아, 씨, 들켰구나.
딱 맞네요.
아프당.
이거 뭐야. 저거, 분신이? 키링?
07, 07이라고 했는데. 잘 가?
가라 렉신. <laughs>
이제야 자유.
잡아!
가라 렉신.
이만 끝내겠습니다.
꺼져.
항복했는데? 레이트. 개웃기네.
오인하러 가자.
야, 해외인 거 밝히면 어떡함.
어?